미식축구의 모든 것 All About NFL Second and 12 이제 3주차 경기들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명절이 시작됐습니다. 추석이에요.
저희가 아마 수요일에 첫 영상을 올리고 뭐 이후에 계속 올릴 것 같은데 이 추석 명절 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마냥 행복하게 보낸다는 게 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뭐 시청자분들도 저희 방송을 들으시면서 좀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빠르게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경기가 돌핀스와 재규어스의 이 Thursday Night Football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가 31대 13이죠. 돌핀스가 승리를 가져간 경기였는데 이 경기는 이제 시작 전에 beard 그리고 mustache, 이 턱수염과 코수염의 어떤 이 맞대결이다라는 그런 화제를 모았었던 그런 경기입니다. 처음에 피츠매직이 이제 수염을 가지고 이니시를 걸었어요.
음.
예, 턱수염이랑 코수염 중에는 턱수염이 더 쿨하고 멋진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코수염 기르는 애들은 이제 턱수염이 고르게 안 나는 애들이다 라면서 이니시를 걸었는데 가드너 민슈가 그러면 한타에 합류를 했어요.
음,
나는 내 수염으로 보여줬다. 나는 연장자를 존중을 한다. 그리고 이제 그게 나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특히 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받아쳤는데 사실 이제 이 한타는 경기 결과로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츠매직이 완승을 가져갔습니다.
사실 의외의 결과였어요. 그러니까 앞선 두 경기의 퍼포먼스만 놓고 보면 잭슨빌이 좀 손쉽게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뭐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을 텐데 좀 upset이 나왔습니다.
네. 피츠매직이 전반전만 놓고 봤을 땐 진짜 인생 경기를 했어요.
첫 세 번의 드라이브가 모두 터치다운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뭐 일찌감치 승부를 결정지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 마이애미 쿼터백이 첫 세 번의 드라이브를 모두 터치다운으로 연결한 것은 2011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
네. 정확하게는 2011년 11월 20일 버팔로 빌스전 이후로 처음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이 쿼터백 가뭄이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피츠패트릭이 첫 12번의 패스를 모두 성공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127야드 2개의 터치다운을 만들어냈는데 뭐 여기서 어느 정도 승부는 결정이 났다 이렇게 좀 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사실 좀 궁금했었던 건 경기가 일찍 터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아 탕고바일로아 선수가 데뷔전을 혹시나 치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조금 있었고 현지 중계진들도 그래서 그런지 계속해서 이제 벤치에 앉아있는 투아의 얼굴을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결국 이제 나오진 않았습니다.
뭐 플로레스 감독이 아직은 좀 때가 아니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 뭐 이제 현지 중계진도 점수차가 벌어지면 좀 재밌거리를 이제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청률이 안 떨어져야 되니까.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아마 뭐 만만한 이제 투아를 좀 찾았던 것 같은데 뭐 실제로 출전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돌핀스에서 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선수가 하나 있습니다. 마이크 게스킨인데요.
마이크 게시키도 있고 마이크 <laughs> 게스킨도 있고 <laughs> 네, 좀 발음에 유의해야 되는 선수들이 많은데 사실 마이애미는 조던 하워드와 맷 브리다를 영입을 하면서 좀 rushing game이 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했었어요.
네. 개들이 잘하네요. <laughs> 네. 네.
그런데 이 선수들이 아직 제 컨디션을 못 찾은 것인지 팀에 적응을 못한 것인지 지금 첫 세 경기를 보면 이렇다 할 활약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마이크 게스킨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95 scrimmage yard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제 잭슨빌 얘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죠. 가드너 민슈 선수가 나름 분전했지만 터치다운 없이 interception만을 기록하면서 좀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이 경기에서 sack을 무려 4번이나 당했습니다.
민슈의 가장 좋은 친구라고 할 수 있는 DJ 샤크가 이번 경기에서 출전을 하질 못했어요.
네.
그래서 그것이 좀 민슈의 경기력에 많은 영향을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드너 민슈 선수와 함께 제임스 로빈슨 선수 이 두 선수만이 공격에서 좀 이렇다 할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나름 두 선수가 분전하긴 했지만 이 결과를 다르게 만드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아쉬웠던 부분이 CJ 앤더슨 선수가 이 상대 선수가 이제 공을 잡은 이후에 넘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박수를 치고 이렇게 <laughs> 플레이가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선수가 일어나서 달리기 시작해 좀 굉장히 좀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이게 이제 NFL과 대학 풋볼의 룰의 차이점에서 나타나는 이제 그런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NCAA 같은 경우는 이 터치를 하지 않아도 넘어지면 자동으로 다운이 되잖아요. 근데 NFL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선수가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터치를 해야 다운이 선언이 되기 때문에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되거든요.
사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은 말씀해주신 그 룰 차이는 이제 루키의 귀여운 실수라고 봐줄 수 있다 하더라도 이미 그 상대 리시버가 넘어진 지점에서 퍼스트 다운이 갱신이 됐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수비 입장에서는 전혀 박수 칠 만한 일이 없는데 <laughs> 왜 박수를 쳤는지 잘 모르겠어요.
정신적으로 성장할 부분이 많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되는 것 같고 정신줄을 좀 잘 잡아야겠습니다.
사실 CJ 앤더슨이 1주차의 그 잭슨빌 승리에 굉장한 공헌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좀 빠르게 리그에 적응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이제 분명히 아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이 1쿼터 초반에 나왔는데 그 이후로 좀 멘탈이 나갔는지 이후에도 이제 태클을 미스하거나 PI 반칙을 범하거나 그런 전반적인 이제 경기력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이번 경기를 반면교사 삼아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 다행히도 이제 옆에 동료 선수들이 백업을 잘 들어가서 이 플레이가 말도 안 되는 터치다운으로 연결되거나 그런 일은 없기는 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경기 내용적으로만 봤을 땐 돌핀스가 의외로 어떤 팀을 좀 압살할 수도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줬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저희가 뒤에 제츠 얘기를 할 텐데 AFC 이스트의 이제 약팀 두 팀이잖아요.
네.
그런데 확실히 마이애미와 제츠는 다르다는 거를 좀 <laughs> 보여줬습니다.
약하지만 더 약한 자와 덜 약한 자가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돌핀스와 재규어스의 경기, 이 돌핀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다음 경기 살펴보도록 하죠. 이제 벅스와 브롱코스의 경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28대 10 벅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좀 이 경기도 무난한 승리를 가져갔었던 벅스였어요.
경기 얘기를 하기 전에 조금 역사적인 이야기를 한 가지만 해드리면, 톰 브래디가 이제 유니폼을 갈아입고 그 덴버의 마일 하이를 방문한 건데 아마 브래디의 팬분들께서는 잘 아실 거예요.
네.
브래디가 모든 팀들에게 대부분 다 강했는데 이 덴버에게만큼은 늘 고전을 해왔었거든요.
예.
그래서 역대 상대 전적을 찾아보니까 8승 9패로 오히려 브래디가 밀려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번 경기를 통해서 그 균형을 맞췄습니다.
네. 근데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덴버의 현재 상태가 부상자가 너무 많잖아요.
저도 그렇게 적어왔는데 그 징크스를 논하기에 지금 덴버는 너무 약했다. 예. 주전 쿼터백도 없었고 넘버원 리시버 없었고 주전 러닝백, 그다음에 코너백까지 정말 공수의 핵심 선수들이 많이 빠져 있었던 덴버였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시작부터 이 punt block을 만들어내면서 스노우볼을 굴리기 시작했었던 벅스였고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쉬운 상대였던 만큼 브레이디도 무난한 경기력이었다. 되게 잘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무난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이 concussion으로 못 나왔었던 크리스 가드윈 선수가 나와가지고 시작부터 터치다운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또 경기 도중에 이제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번엔 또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마이크 에반스도 정상 컨디션이 아닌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 믿고 있었던 이제 리시버진에 조금 이제 균열이 생긴 게 벅스로서는 좀 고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날 마이크 에반스가 누구를 굉장히 좀 생각나게 하는 스탯을 기록을 했습니다. 2개의 리셉션, 2야드, 2개의 터치다운. 누군가가 생각나게 하는, 이게 두 번 얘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스탯을 기록을 했어요.
홍진호 선수. 저는 사실 이제 훌리오 존스가 좀 보고 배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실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어쨌든 황신이 좀 생각나게 하는 그런 스탯을 기록했었던 마이크 에반스였고, 그리고 조금 달라진 점은 리시버들이 어쨌든 부상도 있었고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그롱크가 다시 공을 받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을 이 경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6개의 리셉션, 48야드를 기록했는데 많은 리셉션과 많은 야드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블로킹에만 좀 집중하던 그롱크가 다시 공을 받기 시작했다는 것.
다음 주, 다다음 주쯤 됐을 때 그롱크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슬슬 시동을 걸었다, 이 정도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예.
사실 에리언스 감독이 2주차 경기가 끝난 이후에 그롱크는 지금 블로킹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지 부진한 것이 아니다, 이런 이제 요지의 인터뷰를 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번 경기에서부터 분명히 이제 카메라에 많이 잡히기 시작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브래디 그롱크 콤비가 이제 시즌이 지나가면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덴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역시나 이제 주전 쿼터백 드류락 선수가 빠져 있었던 덴버였고 그게 고스란히 경기력으로 연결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백업 쿼터백 제프 드리스켈이 이제 선발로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30개의 패스 시도 그리고 17번을 성공을 시켰고 그러니까 56.7%의 성공이었습니다. 50%를 간신히 넘은 수준인데 거기다 이제 176야드에 하나의 터치다운, 하나의 인터셉션. 결국 한 경기를 풀로 뛰지 못하고 중간에 교체가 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현재 로스터 상황 그리고 드리스켈의 역량을 가지고 템파베이를 넘어선다는 것은 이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덴버에서 뛰었던 샤킬 베렛에게 이제 고전하는 모습이었어요.
아주 혼났죠.
그래서 <laughs> 이날 베렛이 친정팀을 상대로 세이프티도 기록을 하고 6개의 태클, 2개의 sack, 3개의 tackle for loss 등으로 친정팀에게 좀 본때를 보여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드리스켈이 나가면서 들어온 선수가 지난 시즌 undrafted rookie로 덴버에 입단한 이 브렛 리핀 선수였습니다. 4쿼터 마지막 드라이브에 나왔는데 8연속 패스 성공을 하다가 마지막에 인터셉션을 던지면서 이제 경기가 그대로 끝나긴 했습니다만 이 8연속 패스 성공이 좀 마음에 들었었는지 어쨌든 다음 주 선발로 낙점이 됐습니다.
저는 블레이크 보틀즈에게 좀 기회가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젊은 선수에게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이제 또 하나의 악재가 있는 덴버입니다. 주렐 케이시 선수가 8부상으로 아웃이 됐어요.
저희가 오프시즌 행보들을 다루면서 주렐 케이시를 굉장히 염가에 잘 데려왔다고 이제 평가를 했었던 바 있었는데 이 케이시마저 지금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덴버는 좀 하나부터 열까지 잘 풀리는 게 없는 그런 시즌 초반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시즌 3패가 됐는데 시즌 시작하기 전에 이진만 위원이 다크호스로 뽑았었던 덴버 브롱코스였잖아요. 이쯤 되면 이제 확실히 이진만의 저주다. 이렇게 좀 얘기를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이 이글스에 이어서 올 시즌 브롱코스까지 좀 저주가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덴버는 지금 지구 내 경쟁도 치열하기 때문에 아직 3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벌써 좀 플레이오프 진출은 깜깜해 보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버커니어스와 브롱코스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살펴볼 경기는 뉴욕 제츠와 인디애나폴리스 콜츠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36대 7, 이 콜츠가 승리를 가져갔는데 스코어만 봐도 굉장히 좀 압도적인 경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작부터 이제 픽식스를 만들어내면서 리드를 가져갔었던 콜츠였고 그대로 스노우볼이 굴러갔습니다. 손쉽게 승리를 거뒀었던 콜츠였는데 이날 제이비어 로즈 선수가 두 개의 인터셉션, 그중에 하나가 픽식스였습니다. 굉장히 팀에 큰 공헌을 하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미네소타에서 올프로를 하면서 이제 영광의 시기를 보내다가 근년에는 굉장히 부진한 모습으로 이제 팬들의 비판을 많이 받았었던 제비어 로즈였어요.
네.
그런데 이제 콜츠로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조건으로 이제 쫓겨나다시피 이제 오게 됐는데 이번 경기에서 두 개의 인터셉션을 만들어내면서 좀 부활의 날갯짓을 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필립 리버스는 사실 작년부터 이제 계속해서 턴오버 문제가 좀 지적이 됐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번 경기에서는 수비진의 도움도 있었고 이제 리버스 본인도 이렇다 할 턴오버를 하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점수를 쌓아 나갔습니다. 그래서 콜츠는 점수차가 벌어지니까 4쿼터에는 자코비 브리셋을 투입하는 좀 여유를 보이더라고요.
예.
이제 그러면서 승리를 굳혔고, 그리고 콜츠는 향후 스케줄을 보면 4경기 중에 원정 경기가 3번이기는 해요.
네.
그런데 상대들이 대부분 좀 약팀입니다. 그래서 좀 시즌 초반에 많은 승수를 쌓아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면 시카고 원정, 클리블랜드 원정, 신시내티와의 홈 경기, 그리고 디트로이트와의 원정 경기거든요. 물론 베어스나 브라운스가 승리를 많이 가져갔기는 했지만 아주 강팀의 면모를 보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콜츠가 좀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근데 콜츠가 어쨌든 이제 큰 점수 차로 이겼으니까 그런 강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럼에도 지난주까지 어떤 두 경기의 모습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스케줄이 마냥 쉬운 스케줄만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이제 제츠가 워낙에 이제 좀 상대 팀을 강하게 보이게 하는 재주가 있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제츠 팬들에게는 조금 죄송하지만 이런 비유가 어떨까 싶어요. 저희가 요새 카메라 보정 어플을 많이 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플을 쓰면 피부도 더 좋아 보이고, 이렇게 턱도 깎아지고, 그러니까 더 사람을 좋게 보이게 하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데 제츠를 상대하는 팀이 조금 더 강해 보이는 효과가 있다.
예. 얼굴도 작아지고, 예, 눈도 커 보이고. 네.
이런 좀 비유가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샘 다놀드부터 이제 좀 얘기를 해보죠. 이날 경기에서 정말 눈에 띄는 플레이가 하나 있었어요. 첫 터치다운 패스. 이날 이제 유일한 터치다운이었는데 이게 포켓이 뚫리고 패스러시를 샥샥 피해내면서 이렇게 패스를 탁 던져가지고 터치다운을 만들어냈거든요. 근데 그 장면이 유일했습니다.
김민준 아나운서가 왜 하이라이트 필름만 보고 선수를 평가하면 안 된다고 하는지 <laughs> 좀 알 것 같은 그런 장면이었어요. 사실 그 한 장면만 보면
네. 아, world class 쿼터백이죠.
라마 잭슨이나 패트릭 마홈스 부럽지 않은 플레이였습니다. 이제 그 한 장면은 분명히 칭찬을 받아도 마땅한데 그 나머지 이제 퍼포먼스들이 이제 안 좋았던 다놀드였죠.
네. 네. 경기 내내 이제 3개의 interception, 그리고 그 중에 2개가 픽식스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interception을 던지면서 경기도 같이 던졌던 그런 뭐 다놀드였다. 저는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브리샤드 페리먼이나 이제 제임슨 크라우더가 빠진 것은 분명히 변명거리가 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비슷하게도 가지 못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완패를 한다는 점은 다놀드에게도 분명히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현지 방송사에서 경기 종료 후에 의미심장한 사람을 한 명 잡아줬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다놀드를 잡아주지 않고 조 플라코를 잡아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다음 경기에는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현지 방송사의 생각을 담은 이제 그림이었던 것 같은데,
네. 저는 그 중계차에 누가 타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포인트를 좀 잘못 잡았다고 봐요. 조 플라코의 얼굴을 보여줄 게 아니라, 왜냐면 플라코도 안 된다는 걸 저희가 여러 차례 확인했잖아요, 최근에. 결국 감독을 바꿔야 된다. 저는 애덤 게이지의 얼굴을 보여줬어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감독과 그 주전 쿼터백은 이제 무조건 보여주는 샷이니까 그거는 어떤 의도가 있는지는 저희가 좀 알 수 없고, 다놀드 대신에 플라코 얼굴을 보여줬다는 거를 이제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예. 뭐 어쨌든 현지에서 계속해서 이제 애덤 게이지 감독을 경질을 해야 되지 않나, 이 사령탑 교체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팀 운영도 잘 되지 않고 3패도 3패지만 경기 내용 자체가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아마 좀 유난스러운 뉴욕 언론이 더 이제 들고 일어서는 것 같고, 이렇게 돼서 이제 덴버와 제츠가 4주차 Thursday Night Football에서 만나게 됐거든요.
네.
근데 이게 작년과 좀 데자뷰라고 느끼는 게, 작년 4주차 그 TNF도 3패의 스틸러스와 벵갈스의 대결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주전 쿼터백 빅벤이 빠진 스틸러스, 이게 이제 덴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드류락에 빠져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벵갈스가 지금 이제 제츠가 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laughs> 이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두 팀이 이번 주 금요일 이제 오전에 만나게 됐는데, 당시에 이제 피츠버그가 승리하면서 피츠버그는 어쨌든 8승 8패의 준수한 시즌을 보냈어요.
예.
그래서 이런 turnaround를 어떤 팀이 만들어낼까 좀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자강두천의 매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제츠 입장에서는 지금 이번 시즌 1라운드였잖아요. 메카이 백튼 선수가 거의 O-line에서 유일하게 밥값을 해주고 있었는데 이 선수마저 이제 부상을 당했거든요.
굉장히 좀 험난한 이번 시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츠와 콜츠의 경기는 여기까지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베이거스 레이더스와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의 맞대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이 경기는 36대 20 패트리어츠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 경기를 보면서 마음이 좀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laughs> 지금 뉴잉글랜드가 승리를 하면서 2승 1패가 됐는데 왜 뉴잉글랜드 팬이 이제 마음이 불편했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이게 제가 원하던 이 로렌스 탱킹은 물 건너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로렌스보다도 사실 가장 원하지 않았던 게 한 8승 8패 애매한 성적을 기록하는 게 가장 원하지 않는 거였는데 8승 8패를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엄청난 전력 공백이 생긴 패트리어츠가 정말 꾸역꾸역 잘 버티고 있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번 경기에서는 이제 캠 뉴튼보다는 러닝백 진용이 이제 빛나면서 라스베가스를 제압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날 경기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이제 렉스 버크헤드 선수였죠. 이 선수가 정말 super hard carry를 하면서 팀을 멱살 캐리했습니다. 그냥.
버케드가 6번의 캐리로 49야드와 2개의 터치다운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리고 receiving에서도 똑같이 49 receiving 야드와 1개의 터치다운을 만들어냈어요.
네.
그러니까 총 3개의 터치다운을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저는 렉스 버크헤드가 이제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에 합류하고 난 이후에 뉴잉글랜드의 경기를 모두 다 봤거든요. 근데 이날만큼 렉스 버크헤드가 주인공이었던 경기는 단연 없었습니다. 이날 거의 인생 경기였어요.
저는 한 경기 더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뉴잉글랜드가 마지막 우승을 차지했던 18시즌의 칩스와의 AFC 챔피언십 게임에서 마지막 연장전에서 결승 터치다운을 버케드가 하지 않았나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뭔가 한 플레이를 놓고 얘기하기보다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경기의 주인공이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으니까 뭐 결정적인 플레이를 만들어내긴 했었지만, 근데 경기 내내 정말 팀을 멱살 잡고 캐리했던 적은 이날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버케드도 이제 경기 후 인터뷰에서 제임스 화이트를 위해서 뛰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또 이런 부분들이 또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렉스 버크헤드 선수가 데뷔 이후에 이렇게 뭔가 경기의 주연이었던 적이 없었는데 정말 이날만큼은 주연이었고, 특히나 이제 가장 빛났던 순간은 전반 마지막 플레이, 그 주크모브 이후에 이 엔드 존으로 다이빙하는, 그리고 결국 터치다운을 만들어내는 그 플레이가 굉장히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니까 버케드도 이런 화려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이런 걸 좀 보여줬던 것 같고, 팀 전체적으로도 이제 소니 미셸도 117 rushing yard를 기록을 하는 등 팀 전체가 250 rushing yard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레이더스의 rushing defense를 이제 완벽하게 공략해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소니 미셸 선수의 이 117야드가 기록이라고 해요. 패트리어츠의 역사상 10번 미만의 캐리를 통해서 가장 많은 rushing yard를 만들어낸 기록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평균으로 보면 12야드가 넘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적이고 빅 플레이들을 많이 만들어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제 소니 미셸 선수가 100야드 이상을 기록했던 경기가 작년도 아니고 재작년 16주 차였거든요. 거의 2년 만에 밥값을 했다. 왜냐면 이 선수가 또 상위 라운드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1라운드 출신 러닝백이죠.
예. 그러니까 이 선수가 좀 잘해줬어야 됐는데 지난 시즌 좀 부진했었고 올 시즌 이런 모습을 좀 계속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 뉴튼 얘기로 넘어가 보면 지난 경기만큼 패싱이 날카롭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캠 뉴튼의 인상적인 한 장면만 말씀을 드리면 그 후반전에 전성기를 연상케 하는 파워 그리고 민첩성을 보여주면서 21야드짜리 rushing 플레이를 만들어냈는데, 저는 그 플레이보다 그 다운 이후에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굉장히 큰 세레머니를 했던 게 좀 기억이 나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laughs> 좀 사자후를 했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싶은데, 내가 이 rushing을 잘해서 이런 것보다는 뭔가 내가 다치면서 좀 힘들었던 순간들, 그리고 이제 캐롤라이나와 좀 이별하면서 안 좋았던 과정들, 이런 좀 서름을 좀 날리는 좀 사자후가 아니었나, 저는 좀 그렇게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한 마리 야수 같았죠. 예. 굉장히 좋은 의미인데요. 어쨌든 이 캠 뉴튼 선수가 정말 게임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한 차례 빛났습니다만 사실 이제 캠 뉴튼 선수의 공격이 어느 정도 좀 상대에게 읽히기 시작했던 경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워낙 rushing이 잘 됐기 때문에 캠 뉴튼이 굳이 패스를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좀 그렇게 저는 봤습니다.
그거는 아마 다음 주에 칩스와 경기를 하게 되면 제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레이더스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레이더스는 이날 레드 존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레드 존에서 이제 5번의 성적이 fumble, 필드골, 터치다운, 필드골, 터치다운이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마지막 터치다운은 사실상 이제 게임이 터졌을 때 나왔던 걸 감안을 하면 4번의 레드 존 공격에서 터치다운이 한 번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또 지적하고 싶은 것이 fumble 턴오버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날 데릭카가 2번, 그리고 조시 제이콥스가 한 번 이 fumble을 기록하면서 좀 뉴잉글랜드에게 많은 기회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날 데런 월러의 활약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전반전에 단 한 번의 타겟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시 제이콥스와 데런 월러 모두 경기 전에 이 출전을 할 수 있을지가 좀 불투명하다는 이제 부상 리포트가 있었거든요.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핵심 자원들이기 때문에 출전을 감행을 했는데 제이콥스와 월러 모두 좀 정상 컨디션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시작 전부터 부상자가 너무 많은 이 라스베이거스 레이더스였고 중계 중에도 주요 선수 부상자가 15명이 된다라는 그런 자막이 있었을 만큼 많은 선수들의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경기를 정상적으로 좀 치르긴 어려웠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라스베이거스를 상대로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가 승리를 가져가긴 했었지만 어쨌든 지난주 이 시혹스를 상대할 때만큼의 화끈한 공격력은 좀 아니었다라고 저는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예상하던 뉴잉글랜드의 모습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약간은 지지부진하고 좀 rushing 위주로 좀 재미없어 보일 수 있지만 어쨌든 승리를 가져가는 그 빌 벨리책 감독의 이제 술수 이런 것들이 이제 뉴잉글랜드의 정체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 칩스와의 맞대결이 있으니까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재밌게 좀 지켜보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라스베이거스 레이더스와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